암행어사 출두요. 자신의 정체를 감추고 있던 슈퍼히어로처럼 등장해 탐관 오리를 처벌하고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구하는 암행어사의 멋진 모습을 미디어를 통해 익숙하게 보았습니다. 암행어사의 상징과도 같은 물건은 단연코 마패인데 말과 군사를 사용할 수 있는 징표인 이 마패는 엄청난 힘과 권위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힘과 권위가 아닌 백성들을 위한 공정함과 현명함이 담긴 암행어사의 또 다른 상징인 유척이 있습니다. 유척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의 놋쇠로 만들어진 사각 금속 막대입니다. 악기 제조에 쓰였던 황종척, 곡식 부피를 측정하는 데 사용된 영조척, 포목의 길이를 쟀던 포백척, 제사 관련 물품을 제작할 때 사용됐던 예기척, 토지 길이를 쟀던 주척 등 조선을 대표하는 다섯 가지 길이를 잴 수 있는 척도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암행어사에게 마패가 징벌의 상징이었다면 유척은 공정함의 상징이었습니다. 부패한 탐관오리가 구휼미를 나누어 줄 때는 정량보다 작은 되박으로 쌀을 퍼주고 세금을 거둘 때는 정량보다 큰 되박으로 쌀을 거두어 백성을 수탈하는 범죄를 적발하는 도구였습니다. 암행어사의 힘과 권위를 가진 마패의 존재보다 유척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공정하고 정확하게 판단하고 가려주는 것을 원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진심으로 함께 노력해야 희망 가득한 내일과 공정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명언. 공정함이란 남에게서 더 많은 것을 받지 않는 것이다. 톨스토이. 이런 깊이 있는 역사 이야기 놓치면 후회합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 공정함과 지혜를 함께 배우세요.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